안녕하세요. 아이엘츠 컨텐츠의 스타 릭스타입니다. 예, 오늘 여러분과 함께 또 아이엘츠 스피킹과 관련된 표현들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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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아이엘츠 구 점, 팔 점, 칠 점 맞는 순간까지 열심히 노력하기 위해서 태어난 남자입니다. 어, 오늘 토픽은 제가 이제 이렇게 안경을 썼잖아요. 소품을 최대한 많이 활용하려고 하고 있는데 어, 잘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컨셉에 맞게. 어, 근데 오늘 토픽은 파트 원에서 나오면 대부분 힘들어하시는 수학 토픽이에요. 그래서 mathematics. 아, mathematics는 이제 arithmetic skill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산술 능력과도 연관이 돼 있는데요. 자, 아이엘츠에 대한 표현 그리고 아이엘츠 문법에 대한 표현 이런 것들이 쓰기 어색하다? 일단 릭스타를 구독을 하고 그 다음 바로 직면해서 문제를 풀다 보면 그리고 어휘 중심으로 문제를 베이스해서 문장 그리고 문장을 문단으로 writing까지도 연결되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모든 섹션들은 다 어떻게 돼 있다? 아주 related, 즉 closely related to each section. 모든 섹션에게 연관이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이 표현은 어, 절대 뻔하지 않은 아주 fun하고 very entertaining. 그러니까 끝까지 시청을 해 주시고요. 저랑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Math question 들어갑니다. Do you think mathematics is important? Do you think it's difficult to learn mathematics well? Uh, are girls generally good at mathematics? Do you often use a calculator? 자, 이렇게 문제들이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요. 얼마나 힘듭니까? 이런 문제들을 풀다보고 바로 직면하게 되면 너무 어렵죠? 그러니까 제가 여기에 있고 여러분께 하나의 단서들을 하나하나씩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전 필수템이고요. Must have item입니다. 릭스 유튜브는. 자, 그럼 바로 같이 어휘부터 판단해 볼까요? 어휘. 자, 문법 몰라, 뭐 유창성 몰라, 발음 몰라, 절대 상관없어요. 어휘를 베이스로 해서 계속적으로 연결을 한번 해보자고요. 첫 번째 어휘, 바로 arithmetic skills예요. arithmetic skills는 바로 어떤 뜻을 갖고 있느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산수를 가지고 있어요. 산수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예를 들면 addition이라는 그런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더하기, 어, adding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뭐 subtract, 즉 빼기 이런 표현들을 배울 건데요. 이런 거 하고 바로 늘리게 되면 problem solving skills가 늘어난대요. 그래서 다 따라해 봅시다. arithmetic skill, mathematics skill을 대체해 줄 수 있고요. 바로 그 두 번째 problem solving skills예요. 바로 mathematics를 하면요. 바로 문제 해결 능력이 급상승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reading 문제나 writing 문제도 많이 나오고요. 두 번째, advanced mathematics예요. Advanced mathematics라는 단어는 바로 mathematics가 좀 어렵잖아요. 그럼 그때 기초가 아닌 거죠. multiplication처럼 곱셈이 아니라 아주 어려운 대수학, algebra라든지 equation, complicated equation을 부르면 보통 advanced mathematics, 즉 대학 수학들을 배운다고 보시면 돼요. 자, 세 번째, The person's ability. 자, 여자가 더 잘하냐, 남자가 더 잘하냐? It, it depends on the person's ability. 제 생각엔 person's ability에 따라 달려져 있고요. 또 talent, 마지막 aptitude. Aptitude와 talent는 적성과 바로 뭐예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런 재능을 가지고 있죠. 네 번째는 mental arithmetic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mental arithmetic이란 뜻은 바로 우리는 암산을 하게 되죠. 쉬운 수학 같은 경우는 암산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특히 뭐 subtraction이라든지 아니면 multiplication, 곱셈 같은 경우는 암산으로 하기 때문에 하기가 되게 쉽겠죠. 그럼 두 번째, 바로 우리 흔히 얘기하는 이 어휘를 가지고 계속 연결해서 발음으로 가볼게요. 자, 발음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토픽이에요. Arithmetic, arithmetic. 그래서 arithmetic이란 뜻인데요. 혀를 내미시고 th, th. 그래서 arithmetic skill이라고 발음을 정확히 해주고 I L L이기 때문에 kill, kill. 그래서 arithmetic skill이라고 발음을 해주죠. 따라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problem solving skill. 자, V 발음이 들어갔기 때문에 윈니 V, V 넣어주시고 problem solving skill. 두 번째입니다. Advanced mathematics. 자, advanced mathematics, advanced mathematics, advanced 이렇게 들어가고요. 세 번째, the person's ability, the person's ability 혹은 the person's talent. 자, talent 할 때 우리 학생들 제가 첨삭해 보면 탤런트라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talent, talent. 다음 따라해보죠. Aptitude. 자, aptitude 무슨 뜻? Aptitude, 에이피의 강세 들어가고요. 바로 적성을 의미하죠. 네 번째, mental arithmetic. 자, mental은 정신인데 이 정신이 암산의 암자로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산이 바로 arithmetic이라는 뜻이에요. Arithmetic skill, arithmetic 바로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세 번째 문법으로 가보죠. 네, 문법입니다. 여러분, 이제 grammar를 통해서 주어, 동사, 목적어, 즉 우리가 목적어와 주어와 동사를 같이 합쳐서 같이 한번 문맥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이게 또 writing의 base가 되는 브레인스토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집중을 해주세요. Pay attention to me one hundred twenty percent please, okay? 자, 문법으로 가보면 우리가 배웠던 arithmetic skill 이라는 표현이 있었죠. 그래서 arithmetic skills help us to have problem solving skills라고 할 수 있어요. 아까 배웠던 problem solving skills라는 단어는 바로 문제 해결 능력을 의미를 하죠. 그래서 arithmetic skills help us to have problem solving skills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help us라는 단어, help us인데요. 발음 어, 연음이니까 주의해 주세요. 바로 help us가 아니라 help us, help us.
포인트까지 집어드리죠. 자, 두 번째로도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배웠던 Advanced Mathematics. 자, when studying advanced mathematics, uh, it's very demanding. There are a lot of formulas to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Memorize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there are a lot of math formulas to memorize. 다시 한번 따라해보죠. There are a lot of math formulas to memorize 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많은 math formula들이 많기 때문에 쉽다, 어렵다? 당연히 너무 어렵겠죠. 자, 세 번째. It depends on the person's ability. 자, 여러분 여기서 집중. 아까 얘기했듯이 이 ability라는 표현은 aptitude나 혹은 talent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어린이가 있는데 보통 여자 혹은 남자 어린이 중에 누가 더 math를 잘하냐. 약간 성차별적인 젠더 이슈이기도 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바로 지나칠 수는 없죠. 그때마다 대답할 수 있는 회유책 It depends on the person's ability 혹은 person's aptitude, person's 바로 talent 주의해 주시고요. 네 번째, 자, I usually do mental arithmetic. 자, 다시 따라해 보세요. I usually do mental arithmetic. 바로 이 뜻은 무슨 뜻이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암산을 하다. 동사는 do에 있습니다. 그래서 do 동사 써주시고요. I usually do mental arithmetic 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 유창성입니다. 여러분 칠 점 맞고 싶으세요? 혹은 팔 점 맞고 싶으십니까? 그럼 제가 여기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있던 것들을 종합해서 쓰셔도 좋지만 저처럼 한 번만 더 따라해서 말로, 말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arithmetic skills and math skills can help us to be equipped with reasoning abilities and problem solving skills. 자, 여기서 이 be equipped with라는 표현 들어보셨나요? 네, be equipped with라는 단어는 어떤 기술이나 knowledge를 장착하다 라는 표현이에요. 이게 reading 지문이나 writing에도 나오는데 기계에도 장착하지만 스킬에도 장착을 할 수 있어요. 한 번만 따라해 보죠. Be equipped with. 그래서 math skills can help us to be equipped with. Be equipped with reasoning ability and problem solving skill. 자, 어려워? 그럼 앞에 있는 거 그냥 하세요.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이렇게도 한번 해보죠. When studying advanced mathematics, there are lots of math formulas which are very complicated. 여기는 that절을 하나 넣어가지고요. Which 뒤에 are를 넣고 very complicated라는 표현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혹은 부사 형태도 한번 넣어볼까요? Which are very significantly complicated 라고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칠 점 들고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Die die. 자, 세 번째. It depends on person's ability라고 배웠는데 it totally depends on person's ability. 자, 이렇게 동사 앞에 부사를 넣어주게 되면요. 좀 더 세밀한 표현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it totally depends on person's ability. 이거는 사람의 능력에 따라 달려있는데 완전하게 달려있습니다. 사람의 능력에. 그럼 훨씬 더 듣기가 좋잖아요, 여러분. 점수는 up. 자, 네 번째. I usually do mental arithmetic such as addition, subtraction, division, And multiplication. 자, 무슨 뜻일까요? 바로 division, 나누기, multiplication, 곱하기, 어, addition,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바로 더하기, subtraction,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바로 빼기를 의미해요. 요 정도는 외워두시는 걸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배웠던 complicated math formula에서 중요한 단어, 우리가 흔히 얘기했었을 때 calculator가 있어야 되는 것들이 몇 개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뭐 probability라든지 확률, 혹은 뭐 예를 들면 대수학 algebra, 그리고 equation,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statistic, 즉 통계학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우리가 포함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 statistics를 가지고 우리가 통계치도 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제가 알려드렸던 표현 여기까지인데요. 이제 우리가 아주 궁금한 표현들은 하나하나씩 찝어가면서 공부를 해봤어요. 어떻게 만족하셨습니까? 자, 만족하셨으면은 여러분들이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아시죠? Sub me, sub me, subscribe me. 그쵸? 저의 목표는 사실 만 명 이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의 꿈을 이뤄드릴 수 있도록 좀 도움을 훨씬 더 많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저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아이엘츠 성적이 구 점, 팔 점, 칠 점 아, 나올 때까지 계속 할 겁니다. 아이엘츠의 어떤 지킴이, 아이엘츠의 효자손으로서 충분히 저는 할 수 있다고 믿고요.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아, 이상 릭스타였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